12장, 13장인데요. 12장은 예레미야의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1절 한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아멘. 자, 예레미야의 질문이 나오죠. 끝에 1장 끝부분에 등장하는 왜 악인들이 그들의 길이 번성하고 그 배신하는 그들에게는 평안하기만 합니까? 이 질문으로 어쩌면 예수 믿는 성도들이 가끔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왜 저 인간은 저렇게 못된 짓 많은데 잘 되고 번성하고
저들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이죠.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이제 하나님이 답을 주시는 것이 5절에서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답입니다. 두 가지로 크게 볼 수 있는데요. 우리 5절 봅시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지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이게 참 어려운 이 말이, 하나님 이런 말씀도 왜 하시는 거죠? 이렇게 쉽게 딱 읽고 여러분 다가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 말은 악인들이 잘 되는 거 결국은 일시적인 번영인데 그거 너무 부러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더 큰 강도로 결국은 훈련하시고 그 말이에요. 결국 훈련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치는 이유가 미워서 치는 게 아니고 그런 일을 통해서 이들이 더 연단되고 정금처럼, 그러니까 욥의 고백이죠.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지금 우리 개역개정판 순금같이 되어 있는데요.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clears throat> 저 이방 민족을 들어 너희를 심판하는 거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지만 그건 일시적인 것이고 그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반드시 하나님이 저들을 그냥 놔두지 않고 일시적으로 너희를 징계하는 도구는 될지라도 저들이 영원하게 잘 된 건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결국 너희는 내가 바른 길로 일으킨 돌아온 남은 자들에게는 저들하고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그 평화와 평강을 약속하게 되시는 것이죠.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에 14절에서 17절에 이런 내용은 유다의 회복에 대한 약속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1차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바벨론, 앗수르를 들어서 북이스라엘을 쳤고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을 들어서 남유다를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은 메대 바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루어지는데 결국은 바벨론도 망하는 것을 보게 되죠. 망합니다. 그렇지만 자, 메대 바사를 들어서 바벨론을 친 그 이야기. 근데 또 궁극적으로는 지금 예레미야의 통한 회복의 약속은 오순절 성령 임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된 복음 안에서, 약속 안에서, 성취된 언약 안에서 온 세계에 이 복음이 더 전해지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리스도 안에 돌아온 언약의 백성들에게 성취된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다른 근심이 있으랴. 여러분 그 찬양 부르시면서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고요. 근데 그 찬송 가사를 우리의 고백으로 보시고, 오늘 부른 85장, 저도 참 좋아하는 찬송가인데요. 여러분 어려울 때 주님을 생각해 보시면 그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데 궁극적으로 그분을 만나서 이룰 생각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감격적이고 그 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뵙게 된 날, 그 순간에 아, 내가 예수 믿기를 정말 잘했구나. 그리고 내가 그런 그 고난과 힘든 속에서 예수 믿는 걸 포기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그 영광의 열매를 보게 되는구나. 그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영원한 안식이 준비되어 있는 참된 회복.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그 영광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궁극적으로 준비되어 있다, 기다리고 있다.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이제 12장의 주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거 일시적이다, 영원한 거 아니다. 그러나 그들을 들어 심판받은 내 백성은 남은 자들에게, 돌아온 자들에게 영원한 회복이 기다리고 있다. 이런 위로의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13장은 이제 설교, 예레미야의 설교가 등장하는데 다섯 번째 설교 내용인데요. 1절에서 14절까지 내용은 심판을 경고하는데 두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하나는 썩은 아마포 띠의 비유입니다. 이게 1절에서 11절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2절에서 14절은 포도주 가죽부대의 비유. 이제 두 가지 비유를 들어서 심판을 경고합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있는 그 썩은 아마포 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아마포 띠는 제사장들이 혹시 복장을, 특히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출애굽기를 보시면 이제 등장하거든요. 그리고 레위기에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제사장의 거기에는 에봇이라든지 흉패라든지 관, 제사장에게 입 옷의 특징 중에 그거는 거룩함과 어떤 그 영화로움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제사장 복장이 등장합니다. 구별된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통하고 그 다음에 그 제사장이 얼마나 영화로운 자리인가를 보여주는데 그에 못지않게 이 아마포 띠도 거기에 이제 일종의 유다의 어떤 영광, 제사장이 주어진 그런 것들인데요. 그런데 썩어버렸어요. 그게. 그걸 들어서 유다의 범죄가 이런 뜻이 이렇게 너희의 타락한 모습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아마포 그 띠에 썩어버린 모습을 통해서 내 백성의 상태가 이와 같다. 그런 뜻입니다. 너희가 거룩한 백성인데, 나는 너희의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인데 내 백성이 이렇게 타락했다는 그걸 지적하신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포도주 비유를 통해서 그 결과 결국은 포도주가 짓이겨지듯이 너희가 심판을 당하는 이야기, 두 가지 비유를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심판에 대한 경고가 계속 이어지죠. 그리고 15절에서 이제 27절에 이르는 마지막 부분은 유다를 향한 세 가지 경고 그리고 애가가 등장을 합니다. 15절에서 17절의 내용을 보시면 어두운 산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유다 백성들의 그 어두운 산의 모습을 통해서 흑암에 갇힌 모습, 어두움은 밝음의 반대잖아요. 어려운 상태를 이렇게 지적을 해내시고요. 두 번째는 18절 19절에 보시면 왕과 그 어머니. 여러분, 왕이 우리 시대 지금 대통령 정도가 아니죠. 비난받고 저랬는데 왕은 짐이고 국가다 이런 식으로 백성이 자기 소유물은 그런 특별한 권위 있는 그런 권세를 누렸던 왕들이죠. 그 영광의 왕, 내 아들이 왕이다. 그럼 어머니 영광은 없겠습니까? 왕, 그런 영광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돼요? 비참하게 끌려갈 때 오는 비둘기 우는 소리, 그 비참함을 이야기해요. 이 땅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던 왕도, 왕의 어머니도 결국은 어떻게 됐냐? 심판을 당할 때 오는 그런 모습. 그리고 20절 이하에서는 구스인의 피부를 들어옵니다. 구스인은 이제 아프리카, 이제 에디오피아를 주로 말하죠. 근데 흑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그 피부가 그들의 갖고 있는 어떤 그 피부 색깔이 변화가 가능하겠느냐, 이런 비유를 가져오죠. 그래서 검은 피부를 가진 구스인들이 그 색소를 벗어나거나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 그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죠. 표범이 선천적인 반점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어떻게 변질시키겠냐, 그걸 변화시킬 수 없는 것처럼 지금 유다 너희 모습의 제약이 그렇지, 너희가 마치 선천적인 것처럼 그것이 너희가 습성화다, 습관화되어 가지고 바꿀 수 없는 상태, 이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상태라는 것. 그리고 어떤 상태예요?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세 가지 비유가, 어두운 산의 비유, 왕과 그 어머니가 어떤 비참한 상태에 가는 그런 비유, 구스인의 표범의 어떤 반점의 비유를 들어서 너희 모습이 이와 같이 돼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13장 마지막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장 마지막 절 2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산 위에서 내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은 자의 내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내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화있을진저 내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니까 그런 상태, 어둠 산 비유, 왕의 그 어머니의 비참한 비유, 구스인의 피부를 들어서 너희 모습이 결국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에 왔는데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들어서 이제 중간에 나온 내용들은 이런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눈물 어린 회개를 통한 그런 회복에 대한 호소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망해가는 조국을 안고 울고 있지만 소망을 잃지 말고 그래도 일정한 기간이 지나면 깨끗하게 회복되는 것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희망의 메시지로 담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면서 탄식하는 기도도 나오지만 우리 자신의 또 어떤 연약한 모습 때문에 탄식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 우리가 본 말씀처럼 언약 안에 들어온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루어진 완성된 언약, 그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이 믿게 하셔서 우리가 그 언약 안에 들어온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죠. 그 언약을 기억하고 쉽지 않습니다. 최근에 저에게 이제 기도 제목으로 전화를 하고 또 그 들려주는 분들의 이야기는 마음이 아파요. 극동방송 소망기도를 저희 한 달에 한두 번씩 나가서 기도를 하는데 사연들이 전부 기가 막힙니다. 내 아이가 백혈병에 걸렸습니다. 내 아이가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 집이 부도가 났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도를 올리고 부탁하는 사람들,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은 누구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그런 방송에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왜 이런 아픔이, 왜 이런 어려움이 옵니까? 그러면서도 소망을 잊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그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제 깨달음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때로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회복이, 이 시대의 회복을 보기도 하죠. 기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수로 해석하고 예수로 다시 보고 예수로 다시 깨닫게 되는 그 말씀을 적용했을 때 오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화가, 평강이 답으로 주어지는 거죠. 그걸 누리는 게 쉽지 않다는 거죠. 쉽지 않지만 말씀을 붙잡고 궁극적으로 우리에게는 결론은, 우리에게 주어진 결론은 완전한 회복과 영원한 평강이 약속이에요. 이게 언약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붙잡고 나그네 인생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향할 때 우리는 세상과 다른, 불신자와 다른 그리스도 안의 회복을 기대하시고 이 땅에서도 주님 때문에 회복된 승리하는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때로는 진노하시고 썩은 아마 보띠와 같은 희망 없는 모습에 탄식하는 것도 보이지만 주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잊지 않고 잊혀진 언약이 아니라 기억하시는 언약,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면서도 저들을 회복하시려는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 믿어 언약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나에게, 우리 가정 안에, 교회와 이 땅 안에 우리는 정말 어려운 순례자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연합한 주의 백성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함으로 그 언약 안에서 희망의 백성인 것을, 완성된 영광의 주인공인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 붙잡고 믿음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새벽을 깨워 기도합니다. 일천번제를 드리며 남편을 위하여, 자식을 위하여 기도하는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주께서 아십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 예수 믿고 천국을 소망하는 가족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의 앞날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른 길을 걸으며 희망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잘 자라나 부모 세대 아픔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 이 땅을 위하여 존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아들, 딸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의 직장을 주께 부탁합니다. 사업장, 삶의 터전에서 힘들고 지쳐서 눈물 흘리고 탄식할 때도 있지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여호와의 돕리로, 돕는 손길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승리하게 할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할 줄 믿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